삼십 년차 신경과 의사가 알려주는 다리에서 오는 뇌경색 전조 신호 일곱 가지. 첫 번째, 계단 오르다 갑자기 뚝 한쪽 다리에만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한 적 있으신가요? 당황하신 적 있으시죠? 왜 그런 걸까요? 먼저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한쪽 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지는 이유, 뇌경색 첫 신호입니다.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죠? 일반적인 근육 약화는 양쪽 다리에 옵니다. 한쪽 다리에만 갑자기 힘이 빠지는 건 뇌가 보내는 첫 구조 요청일 수 있어요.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뇌에서 내려오는 운동 신호가 불안정해져요. 특히 왼쪽 뇌 문제면 오른쪽 다리에, 오른쪽 뇌 문제면 왼쪽 다리에만 힘 빠짐이 특징적으로 나타납니다. 쉬어도 회복이 안 되거나 반복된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. 지금 바로 팔짱 끼고 의자에서 일어나 보세요. 다리 힘이 균형 잡히는지 체크해 보세요. 매일 아침 뇌건강 운동도 잊지 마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